이번 강좌에서는 루프 패널을 트리밍 해 보겠습니다. 여기 루프 패널인데 이 앞쪽에 좀 쓸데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트리밍하고 이쪽 surface하고 이쪽 surface를 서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를 한번 보면은 좀 밑에 보면 이렇게 좀 길다랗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자르기 위해서 위로 가갖고 Insert 메뉴에서 Operation Split을 이용하겠습니다. 자를 거는 누구냐? 얘를 자를 겁니다. 네, Cutting Element는 얘를 이용해서 만들어줘야 합니다. Right click 해갖고 Create Projection Projection 해주고 방향을 따라서 프로젝트 해줄 건데 프로젝트 해줄 거는 이 엣지입니다. 얘를 선택해갖고 어디에다 프로젝트 해줄 거냐? 이 면이고 이쪽 면이고 방향은 X, Y, Z, Z 방향이 필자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Z 방향으로 프로젝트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preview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밑에가 잘려나간 것을 이 밑에 보면은 이만큼 이렇게 투명하게 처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얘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잘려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오케이 하고 잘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엣지와 방금 자른 끝에 엣지를 서로 연결한 surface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Insert 메뉴로 가갖고 Surface 만드는 명령 중에 Blend를 이용하겠습니다. Blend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커브를 이어갖고 면을 만들 때 이용하는데 First curve, 이쪽 커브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soft 면은 이쪽 엣지와 이쪽 엣지가 평평하게 연결되도록 할 거니까 soft 면은 지정할 필요 없습니다. Second curve 선택하고 또 여기 엣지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preview합니다. 그러면은 좀 옮겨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엣지와 엣지 사이에 surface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위쪽, 즉 트렁크 쪽 surface하고 앞쪽 유리창 쪽의 surface가 서로 새로 만든 surface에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